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 당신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고려신용정보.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고려신용정보 채권관리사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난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비대면으로 광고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저의 이제 직업인 채권 추심에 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제가 드리고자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들이 사회생활 속에서 이제 살펴보자면 근성이 좀 있어야 성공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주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고집이 아닌 성공을 위한 끈질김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미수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해결을 보게 될 때까지 추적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채권 추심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그래도 끈질기게 뭔가를 해야 성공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미수금을 받아야 하는 채권자분들은 근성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수금을 받기 위해서 근성이 있어야겠지만은 돈을 받아내기 위해서 조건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수금은 일반 개인 간의 거래이든지 물품 대금 등으로 고민이 발생이 되시면 무작정 강제적으로 상대방을 몰아세워서는 안 되는 것이죠. 반드시 합법적인 근거를 두고서 상대방을 추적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개인 간의 거래에서는 반드시 공정증서 내지는 법원으로부터 받으신 판결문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입니다. 증거 서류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후로 중요한 것은 채무자를 조사하기 위한 철저한 조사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조사만큼 중요한 작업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상대방이 돈을 갚을 능력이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조사를 하는 곳은 일반 흥신소나 법무법인 또는 법무사 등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신용정보회사 등에서 의뢰를 하셔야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거래로 예를 들자면 물품대금, 공사대금, 부동산 임대료, 주거용은 제외하고요, 등과 같은 임대료 등은 처음부터 법적인 조치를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증거의 서류만 갖추셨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증거의 서류라고 한다면은 세금 계산서, 거래 원장, 거래 명세서 등이 있겠고요. 공사 현장 같은 경우에는 공사일지, 물품 구입 영수증, 현장 작업 사진 등을 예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미수금이 발생이 되시면 즉시 의뢰를 하시되 3개월이 넘어가지 않으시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이 직접 미수금을 회수하기가 어렵다고 판단하는 경우 최대한 신속하게 전문기업에 맡기셔야 돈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법적인 조치를 하느라 이리저리 분주하게 시간을 낭비하시다가 돈을 받으실 시기를 놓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입니다. 상거래는 일반 개인 간의 거래를 하는 민사채권과는 법적으로 좀 많이 다르고 복잡합니다. 상거래의 상사채권은 법적인 판결 서류보다는 조금 전 설명을 드린 증거 서류만 있으시다면 저희와 같은 신용정보회사 접수가 가능해서 좋은 결과를 조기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친한 사이에서 빌려준 돈이나 주거용으로 부동산 보증금, 떼인 등의 민사채권, 이런 건 다 민사채권이라고 이제 분류가 됩니다. 이런 경우는 반드시 법원의 판결이나 공정증서가 반드시 있으셔야 채권 추심, 즉 그 돈을 받아내는 업무를 맡기실 수가 있다는 점이 완전히 틀린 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미수금을 받아내는 업무인 채권 추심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 기업에서만 할 수 있는 것이죠. 고려신용정보 주식회사는 한 30년 정도의 전문 경영을 하면서 전국 주요 신도시를 포함해서 한 60여 개가 막강한 지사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전공한 전문 직원들이 숫자만 해도 약 2,000명 정도에 달하는 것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정직한 업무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게으르지 않고 근성을 가지고 돈을 받아내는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혹시라도 오늘까지 못 받고 계신 미수금 이런 것을 고민만 하고 계시다가 시간을 놓치시면 안 되니까 더 이상 그런 인내심을 배려를 뭐 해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는 결정하시고 이 고려신용정보의 장점은 무료로 법률 상담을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다 아는 범위 내에서 무료로 다 상담을 하니까 이제는 이제 그렇게 시간을 끌 필요는 없고 바로 연락을 주시면 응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사정이 안 좋으시겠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함께 참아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